안녕하십니까. 부천성모88정형외과 대표원장 안치영입니다. 일단 먼저 앞에서 말씀해 주신 거는 그냥 과찬의 <laughs> 말씀이시고요. 동료 선후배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보시면은 정말로 그런 줄 알고 오해하시겠네요. 근데 일단은 이제 주사가 워낙 많습니다. 이제 솔직히 뭐 이런 통증, 정형외과 통증 질환에 대해서 저희 정형외과뿐만 아니라 신경외과, 통증의학과, 재활의학과 모든 원장님들이 주사 치료를 하시는데요. 크게 주사 치료는 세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척추든 관절이든 염증을 없애는 주사 치료가 있고요. 두 번째로 관절을 좀 부드럽게 움직이게 하거나 아니면은 가동성을 좀 높여주는 치료가 있고요. 세 번째로는 치료에 들어가는 인대를 회복시킨다거나 아니면 신경을 조금이라도 회복시켜서 원활한 활동을 할 수 있게 만드는 치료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환자분들이 제일 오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스테로이드 무조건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통증을 줄이고 염증을 줄이는 치료인데요. 통증을 줄인다는 건 결국엔 염증을 줄인다는 겁니다. 그거하고 비슷한 얘기가 환자분들께서 대표적으로 하는 게 정형외과 약 안 좋다. 맞습니다. 약은 남용을 하면 안 좋은 건데요. 정형외과 약 자체 대부분은 단순히 진통제가 아니라 소염제입니다. 염증을 줄여서 병을 치료하는 방식인데요. 우리 몸에 무슨 문제가 있게 되면은요, 그 부위에서 염증을 만들어냅니다. 그 염증을 만들어내는 물질들이 통증을 야기시키는데요. 이 통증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무릎이면 무릎, 척추면 척추 이 부분에서 본인의 주인한테 나 여기가 문제가 있으니까 나 좀 알아봐줘 라고 신호를 보내는 건데요. 이 신호를 보내는 걸 무시해버리고 통증을 무시하게 되면 결국은 병을 키우는 게 되거든요. 그거의 첫걸음이 약을 먹는 겁니다. 약을 먹어서 우리 몸에 염증이 있는 부위에 염증을 가라앉혀주고 그렇게만 돼도 이 병의 악화를 막을 수 있고 치료를 만드는 건데요. 이제 이런 약이나 그런 물리치료로 치료가 안 될 경우에는 이제 주사치료로 별수 없이 들어가게 됩니다. 별수 없이 들어가게 되는데 과연 환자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단순히 이거를 스테로이드를 맞으면 안 좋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시기보다는 일단은 그 부위에 염증이 발생했을 때 그 염증을 치료하는 게 가장 첫 번째 치료입니다. 그럴 때 가장 저희가 많이 사용하는 게 스테로이드인데요. 스테로이드 자체가 사람 몸에, 환자분들 몸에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고 이거는 잘만 쓰면 정말 어느 주사액과도 비교가 안 되는 탁월한 효능을 발휘하는데요. 문제는 이게 이제 워낙 탁월한 효능을 발휘하다 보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의사들의 잘못인데요.
너무 남용을 하게 됩니다. 남용을 하게 되면서 온갖 합병증을 발생시키고 여러 가지 부작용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되면서 이제 모든 환자분들이 인식이 스테로이드 주사 놓나요? 스테로이드 맞으면 안 되지 않나요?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하지만 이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인데요. 스테로이드는 잘 쓰면 정말로 명약이고요. 남용을 하게 되면 정말 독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급성질환이나 만성질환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성질환도 마찬가지고 이런 경우에 염증을 줄이기 위해서는 탁월한 효능을 발휘하는 게 스테로이드 주사 치료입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 남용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요. 많아봐야 한 번, 두 번 이 정도 주사 치료를 하면서 염증을 줄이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부터 치료를 하는 주사 치료할 때 스테로이드를 사용하지 않으면은 충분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여기서 이제 환자분들이 질문하는 게 얼마 만에 맞으면 좋을까요? 라는 말을 하십니다. 다 정답은 없습니다. 정답은 없지만 처음에 의사들이 쓰는 스테로이드 용량을 쓰는 용량도 중요하고요. 만약에 처음에 용량을 키워서 한 번에 염증을 없애버리고 싶다라고 해서 주사 치료를 할 때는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정답은 없고 이게 정해진 것도 없겠지만 제 경험상 보통 1개월에서 3개월 사이에 이렇게 주사를 치료를 하게 되면 되고요. 만약에 처음부터 용량을 그렇게 많이 쓰지 않는다 그러면 아마 일주일 간격으로 그래도 두세 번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몸에 큰 무리가 안 됩니다. 다만 이거는 일반화되는 얘기이기 때문에 혹시 스테로이드나 이런 거에 알레르기 반응이 있거나 이거에 대해서 예전에 다른 병원에서, 요새는 어떻게 보면은 다른 병원은 들렸다 오시는 환자분들도 많기 때문에 다른 병원에서 스테로이드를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떤 선생님을 찾아가시거나 병원을 찾아가셨을 때 전에 어떤 어떤 주사를 맞았다고 얘기를 꼭 하시고, 만약에 어떤 주사를 맞았는지 모르시는 환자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주사 치료를 했는데 큰 효과가 없었습니다. 주사 치료를 한 번 맞았는데 제가 한 번 맞자마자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러한 말씀들을 꼭 해주시는 게 그 진료를 봐드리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제가 두 번째 주사 종류를 말씀드렸는데, 두 번째로 관절의 움직임이나 부드러움을 좀 줄 수 있는 윤활액 작용을 할 수 있는 주사가 있는데, 그게 대표적인 게 흔히들 말하는 연골 주사입니다. 이 연골 주사는 보험이 다 되고요. 6개월에 3번까지 국민건강보험이 다 적용이 됩니다. 이거의 주된 역할은 이 성분을 좀 아셔야 되는데요. 이 성분은 전형적으로 하이알루로닉 산이라는 관절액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 주사는 이제 흔히들 무릎에 기름칠한다고 하잖아요. 무릎에 기름칠한다는 느낌으로 받으시면 되는데, 단순히 그 무릎에 기름칠 뿐만이 아니라 무릎의 염증도 약간은 줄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관절염이 있으신 환자분들한테 이 주사를 놓을 경우에는 훨씬 관절의 기계적인 마찰을 줄여주고 염증을 줄여줌으로 해서 증상의 호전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상 부천성모88정형외과 대표원장 안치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